자이가 또 한 번 주거문화의 혁신을 선도합니다. 오랜 시간 자이가 구축해온 아파트 단지의 편리한 시스템과 프라이빗한 개인주택의 여유로움과 특별함을 모두 담은 집. 자이가 짓는 첫 번째 도심 속 타운하우스. 자이더빌리지, 그 첫 번째 이야기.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등장부터 세간의 뜨거운 관심을 받은 자이더빌리지. 삼십삼 대 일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며 한강 신도시의 미래 가치를 재조명받게 했는데요. 각종 호재가 이어지며 미래 가치를 주목받아온 김포. 하지만 교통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아쉬움 때문에 도시가 갖고 있는 매력을 저평가받았는데요. 최근 그 아쉬움을 해소해줄 김포도시철도 골드라인 개통을 눈앞에 두고 있답니다. 전 구간 시운전도 무사히 마쳤고요. 양촌역에서 김포공항까지 이십팔 분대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자이더 빌리지는 총 다섯 개의 단지가 세 개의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자이더빌리지 메트로, 자이더빌리지 포레스트, 자이더빌리지 어반. 이렇게 세 가지 구역이 저마다의 특성을 담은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 먼저 자이더빌리지 메트로는 자이더빌리지 일, 이, 삼 단지를 통틀어 부르는 이름인데요. 김포도시철도 골드라인 마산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한강 신도시 호수공원을 집 앞 정원처럼 누릴 수 있는 단지이기도 한데요. 다양한 산책로와 운동시설이 집 옆에 있다는 건 가족과 이웃이 함께 걸으며 추억을 쌓을 일이 그만큼 더 많아진다는 거겠죠. 마산동에 자리 잡은 또 다른 단지, 사 단지의 이름은 자이더빌리지 포레스트인데요. 이름 그대로 필봉산과 가연산의 넉넉한 품 안에 자리 잡은 친환경 단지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 은여울공원은 자이더빌리지 포레스트 입주민들에게 건강한 일상을 선물해줄 친환경 단지가 바로 포레스트입니다.
마지막 오 단지는 운양동에 자리 잡고 있는 자이더빌리지 어반인데요. 김포 한강로를 통해 서울 진입이 가장 빠른 단지입니다. 그만큼 도심의 다양한 인프라를 가깝게 누리는 단지죠. 김포 도시철도 골드라인 운양역이 개통되면 도보로 이용 가능한 단지이기도 합니다. 삶의 새로운 철학을 담은 집. 자이더 빌리지는 이곳에서 첫 삽을 뜬 지 약 일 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 집의 가장 기본이 되는 골조 공사를 모두 마치고 자이더 빌리지의 내실을 다져나가는 마감 공사에 돌입했는데요. 집 외벽을 고급스러운 석재 중 하나인 철평석으로 장식하는 작업이 시작돼 전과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요. 또 다른 한쪽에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단지 전체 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우호수 관로 공사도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자이더 빌리지는 초역세권의 메트로, 쾌적한 자연의 프레스토, 한강 신도시의 인프라를 바탕에 둔 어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현장이 동일한 공정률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이더 빌리지의 골조 공사는 완료되었고 내장 공사와 타일 공사 등의 세대 내부 마감 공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 유월까지 자이더 빌리지의 완벽 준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궁금한 건 내부 모습이죠. 그래서 들어와 봤습니다. 공용부 곳곳을 섬세하게 정리하는 미장 공사와 더불어 욕실 타일 공사도 시작됐습니다. 고급스러우면서도 세련된 자이만의 디자인을 엿볼 수 있는데요. 이제 곧 있으면 집안 전체에서 자이만의 디자인을 만날 수 있겠죠. 벽 곳곳에서는 추위로부터 집을 보호해줄 단열재 시공도 꼼꼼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벽을 더 평평하고 말끔하게 정리해줄 경량 석고보드도 하나 둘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집과 주변을 연결해주는 중요한 통로, 창호 공사도 공간의 특성을 살린 디자인과 크기로 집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번엔 자이더빌리지 주변 편의시설 한번 둘러볼까요? 아름다운 수변을 거닐며 쇼핑과 문화를 즐길 수 있는 라베니체와 더불어 이마트와 롯데마트 등의 편의시설도 골고루 누릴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당신이 꿈꾸던 집, 자이가 현실로 만듭니다. 집에 대한 새로운 생각, 자이더 빌리지에 담았습니다.